저는 왼쪽이 항상 불편해요. 페달링.
그냥 봐도 크게 뭐 어긋나는 게 없어. 지금 그냥 눈으로 봐도. 이 무릎이나 허벅지 앞쪽에 데미지가 오진 않아요?
대회 나가면 다리,
약간 overtraining 가니까 좀 무리가 오니까.
네, 네.
그러면 이게 웨지에 대한 부작용을 유발시킬 수 있다는 거지.
아,
괜찮아요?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좀 빡셀 것 같아.
요거 한번 max 한번 찍을게요. 셋, 둘, 하나, 스타트! 쭉 올려야지! 더블 바! 오케이, 세굿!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번에 피드백 좀 갈게요. 뭐야, 그러면 구력이, 자전거 전체 로드 구력이 3년?
저도 남자친구랑 똑같아요. 3년 3개월. 네, 3년.
그럼 뭐 원체 잘 타시니까 뭐 불편한 거.
저는 왼쪽이 항상 불편해요. 페달링.
근데 왼쪽에서도 뭐 무릎이 페달한 거야? 아니면 그냥 페달링 자체가 어색한 거예요?
페달링이 좀 어색하게 느껴져요, 항상. 뭔가, 예, 이렇게 좀 약간 흔들리는 느낌을 받아요.
힘이 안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밸런스가 안 맞는 것 같고 흔들리는 느낌? 왼쪽 밸런스가 안 맞는 건데. 그러면 뭐 어떤 정형외과 질환이나 뭐 진단받은 건 없어요?
그런 건 없는데 제가 좀 왼쪽이 불편하면 요가를 하거든요. 좀 하체랑 골반 쪽 풀어주는 요가를 하면 좀 괜찮아져요.
결론은 이제 밸런스가 안 맞는데 그 밸런스의 이제 유연성의 결핍인 거지. 한쪽에 대한 유연성 결핍인 거지. 이게 그러면 일단은 뭐 본인이 어떻게 하면 잘 풀린 거 아시니까 그거 많이 해주셔야겠네. 마도비님처럼 뭐 저리고 뭐 아프고 그런 건 없으신 거네요.
그런 건 없어요.
왼쪽이 좀 약간 좀 어색한 느낌 그 정도인 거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뭐 원체 뭐 기량 좋으시니까 일단 한번 시뮬레이션 돌려보고 하겠습니다.
네, 네.
명캥님 크랭크 170이에요?
네, 170이에요.
잠깐만 내려오실래요? 저 axle 길이 좀 잴게요. 986에 170. 986, 170. 오케이, 가십시다. 올라갔어요. 자, 이너로, 리어는 조금 더 이너로 두 개만 더 올리세요. 아우터로 하나만 더 내리세요. 센터 맞죠?
네.
지금 충분히 아직 조금 한 5분? 5분만.
네.
아까 여기서 좀 타셨잖아. 잘 타는 사람은 워밍업 필요 없는데.
그래요? 저도 워밍업 많이 해야 되겠네요.
<laughs> 사람마다 틀려요. 워밍업을 많이 해야 몸이 풀린 사람이 있고 조금만 해도 풀린 사람. 근데 조금 해도 풀린 사람들이 워밍업 많이 하잖아? 힘이 빠져. 그러니까 에너지 손실을 줄여야 되니까 그런 사람들은 워밍업 그냥 가볍게 해주는 게 좋죠. 좋아요. 가시죠. 편한 시선을 주시고, 예, 그대로 타시면 돼요. 그냥 봐도 크게 뭐 어긋나는 게 없어. 지금 그냥 눈으로 봐도.
자, 앞에를 아우터로 올리고요. 네. 네, 그리고 똑같이 그냥, 네, 거의 비슷한 토크로 타시면 돼요. 네. 네, 좋습니다. 그대로 유지. 네, 좋습니다. 천천히 리커버리. 네, 힘 빼고 가볍게. 지금 페달링을 하실 때 이게 약간 뭘 upstroke라는 끌어올리는 페달링이 본인이 쓸 때 좀 많이 밟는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네. 네.
약간 좀 들어 올리는 위주인 것 같아요.
파워를 빡 쓸 때는 들어 올리는 거를 좀 많이 쓰는.
아, 오히려 토크를 올릴 때는 딱 들어 올리면서 쓴다고.
네.
그래서 이 상태에서 고토크를 쓸 때 무릎이나 허벅지 앞쪽에 데미지가 오진 않아요?
네. 대회 나가면 다리,
약간 overtraining 가니까 좀 무리가 오니까.
네, 네.
여기서 엉덩이, 그러니까 안장 포지션을 한 2cm 정도 뒤로 뺀다고 해서 앉아보세요. 살짝 엉덩이 살짝 그렇게 하고 한번 타보세요.
이렇게요?
이 느낌은 좀 어색해요?
제가 안장을 좀 뒤로 뺐을 때 허리가 아파가지고, 예, 앞으로 당겼었거든요.
허리가 아파서, 아, 허리 통증이 있어요? 디스크가 뭐 그런 게 있어요?
아, 그런 건 없는데, 예.
없는데 통증이 온다 이거죠? 자, 내려오시고요. 자, cleat 한번 볼게요. 무릎 살짝 구부리시고, 너무 많이 구부렸다. 살짝만, 앞발의 중심만 실리면 돼요. 이게 지금 포지션에서는 안장의 위치 포지션이 괜찮은데 문제는 뭐냐면 밟을 때 내가 토크가 찍어 밟는 페달링을 했을 때 곧 순간적인 토크를 올리긴 좋아요. 좋은데 이제 좀 장거리 탄다고 했을 때는 힘의 손실이 큰 거지. 왜냐면 장거리 탈 때 계속 고토크로 쓰질 않잖아.
음, 그쵸.
항속도 할 때도 있고 막 할 때 drifting 하면서 할 때도 있잖아. 그때는 그 위치보다는 약간 아까 말했던 한 10mm, 1cm 정도만 뒤로 빠졌을 때 페달링이 항속 유지나 조금 더 지구력성 페달링 하기엔 더 좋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건 이따 다시 한번 볼 거고. 지금 이제 본인도 지금 안장 피팅 값은 많이 높아요.
네,
한 10mm 이상 높거든. 그러니까 오히려 많이 높은 거야. 근데 노려야 되는데 얘 값을 먼저 정렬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낮춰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보면 <clears throat> 웨지판이 cleat이랑 완전히 언밸런스 돼 있잖아.
네.
그러면 이게 웨지에 대한 부작용을 유발시킬 수 있다는 거지.
아,
자가 cleat fitting이 그냥 전에 거에 맞춰서 하는 거는 괜찮은데 웨지 들어가신 분은 자가 피팅이 힘들다는 거야. 지금 명캥님 키가 몇이죠?
72,
72. 그럼 저것도 5일이에요?
1이요. 네.
75일.
다리가 엄청 길어요.
그러니까
인심이 장난 아니에요. 거의 웬만한 남자
내가 인심이 후하지 좀.
인심이
<laughs>
다리가 기니까.
야, 이건 또 한 개가 걸리네. Cleat에 한 개가 걸리네요. 이 cleat 깊이는 이 슈즈에 한계가 있어요.
네.
맥시멈 있거든?
네.
거기에 지금 걸려요. 그래서 더 좀 뺐으면 싶은데 지금 빠지질 않아 갖고. 도비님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변화값이 크다고 해서 무조건 한 방에 그냥 그 변화값을 다 잡아버리면 몸이 거부 반응이 생긴다고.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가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시간을 좀 들이고 가는 게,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피팅이든 뭐 교정이든 페달링 교정이든 그 변화를 줄 때는 동계 때가 아주 적절한 거지. 왜냐면 최소 석 달의 시간을 벌 수 있잖아요, 우리가. 그래도 그나마 슈즈가 이 outsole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이게 좀 저가 브랜드들은 얘네 자체가 갑피나 outsole 자체가 밸런스 똑같질 않아. 그래갖고 이걸로 맞춰서 틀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걸로 맞추고 계속 내가 눈으로 보는 게 그것까지 맞추는 거지.
음,
이렇게만 뭐 딱딱딱 이거 맞네 안 맞네 해보면 간단한데 얘가 틀어진 경우가 또 있거든. 근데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 뭐 피팅의 시장성이 크진 않아요.
그쵸.
정말로 동호회나 뭐 좀 장거리 타거나 뭐 어떤 목표가 있어서 타시는 분들은 정밀 피팅을 받아서 파워포인트까지 잡아줘야, 아까 말했잖아요. 효율성이거든. 힘 전달력 효율성까지 잡아줘야 되는 거거든. 근데 받아보신 분들은 대부분 다 그 돈 아깝지 않다고 해요. 근데 물론 이제 잘못 받으신 분들은 또 그거에 또 이제 반감을 가지신 분들은 아, 이거 괜히 돈 들였다. 그러면 이제 피팅에 대해서는 아예 그냥 배제를 시켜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좀 검색하실 때, 피팅 하실 때도 좀 잘 알아보시고 해요. 뭐 저한테 오시면 좋지만 <laughs> 저한테 오시면 뭐 120% 만족을 드리긴 하지만, 예. 하여튼 잘 피드백 같은 거, 리뷰 같은 거 잘 보시고 조금 더 정밀하게 세밀하게 해주시는 분들한테 가시겠네요.
주의사항도 좀 무서워서 못 내릴 수 있어요.
<laughs> 어딜 내려? 끝날 때까지 못 내리지. <laughs> 내가 만족할 때까지 못 내려. <laughs> 라이더가 만족하는 건 의미가 없어. 내가 만족해야 돼. <laughs> 내가 완벽한 피팅이 돼야 내릴 수 있어.
파워제 챙겨올 걸.
<laughs> 한번 신어줄 거야?
네.
그냥 딱 올라갔을 때 느낌이 확 틀리죠?
네. 아, 근데 편한데요? 전보다?
왜냐면 힘점을 찾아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태까지는 익숙해져서 그게 익숙해서 힘이 잘 들어가는 거라고 느꼈잖아. 근데 지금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 힘점이 좀 많이 차이 났기 때문에 그 힘점을 어느 정도 살짝 맞춰준 거거든. 퍼펙트하게 맞추진 않았어요. 왜냐면 이 갭이 크니까.
네.
그랬을 때 힘이 들어가는데 정확하게 맞춰지니까 조금 더 편하게라고 느낄 수 있어요.
왼쪽 무릎에 흔들림이 있다고 그랬죠?
네.
그죠? 좀 보이긴 하는데 이게 확실히 오른쪽보다는 왼쪽이 흔들림이 많아요.
네.
무릎 스트로크의 밸런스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 왼쪽이 흔들릴 뿐이지 밸런스가 틀어져서 아까 우리 도비님처럼 V 스트로크는 아니라는 거죠.
네.
제 경험에 의하면 이 무릎의 흔들림은 이 고관절에 있어요. 오히려 근 사이즈는 왼쪽이 더 큰 것 같아.
네, 맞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흔들림이 있어도 이 파워 밸런스는 나쁘지 않다는 얘기죠. 그죠? 자, 리어 다시 세 개, 세 칸만 아우터로 떨구고 좀 무겁게 토크 올리고, 예. 좋아요. 앞에 시선 고정. 오케이. 자, 뒷기어 다시 세 칸 중간으로 올리시고 천천히 쿨 다운. 오케이, 됐어요. 내려오시고 이제 자전거 조금 피팅 볼게요. 요것도 이제 안장값을 좀 조절할 거거든요.
네.
한 두세 번 정도 걸 거고, 아까 도비님만큼 좀 내려간 주저앉는 느낌이 좀 많이 들 거예요. 안장통 있으세요?
아니, 지금은 없어요.
없어요? 제가 한 번만 올라가 볼게요. 지금 안장의 수평값이 이전 거보다 바뀌었어요.
네.
왜 바뀌었냐면 지금 여태까지 타던 세팅은 아까 했지만 약간 앞에서 무릎을 아까 약간 찍어 누르는 페달링을 했잖아.
네.
앞에 가서.
네네. 네.
근데 지금 이제 낮아졌단 말이야. 그러면 더 앞으로 나가잖아. 그래서 우리가 아까 시트를 빼기 위해서 뒤로 뺐잖아요.
네.
그럼 빼면은 이게 자꾸 몸이 또 쏠린단 말이야.
네.
그래서 이 치골 밑에 우리 사타구니라는 치골을 잡아주기 위해서는 내 엉덩이를 딱 받쳐줘야 돼.
네.
그럴 때는 살짝 잡아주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네.
일단 한번 타보고 다시 한번 변화값 볼게요.
네. 네.
지금 안장 sitting 그 포지션 느낌은 어때요?
괜찮은데 앞에 허벅지가 아까보다 아픈데요?
좀 아프죠? 네, 아까 똑같은 거야.
네.
허벅지를 쓰는 포지션으로 간 거예요, 이제.
네.
여태까지는 약간 그냥 굴림성, 항속 위주의 페달링을 했다 하면 이제는 내가 지금 그냥 혼자 타지만 허벅지 힘을 쓰는 거거든. 그러니까 요게 조금 변화된 거에 적응이 좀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트레이닝이 좀 필요한 거지, 결론은. 그러니까 당장은 힘들고 불편하지만 이게 이제 내가 트레이닝이 되니까 얘 이 힘, 토크가 이제 원래 쌓이는 거지, 이제.
네.
계속 운동하면 할수록. 안장의 수평값은 어때요? 괜찮아요? 불편한 거 없어요?
괜찮아요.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타지만 나중에 항속 올라가면 더 숙이죠?
네.
네, 한번 숙여보세요. 숙였을 때 안장의 불편함이 어때요?
자, 다시 한번 상체 세우고 그냥 편하게 탈 때, 예, 좋아요. 그대로 그대로 한번 갈게요. 좋아요. 시선 고정. 오케이. 자, 상체 숙이고 살짝만 팔꿈치 살짝 숙여서 조금만 숙여서. 예. 예, 좋아요. 갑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편하게 타세요. 예. 지금 어때? 좀 주저앉은 느낌이 들어요?
낮은 거는 체감이 되는데 그 뭔가 페달링 돌아갈 때 조금 편해진 느낌이에요.
예.
이쪽 쓰는 게.
조금 약간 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아니면 그냥 아까 허벅지 약간 느낌이 왔다 그랬잖아.
네,
그걸로 인해서 그냥 힘이 버거운 느낌이야? 아니면 힘이 들어간다는 느낌이야? 뭐 이런 걸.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페달링 하는 게 편해진 느낌?
예. 그러니까 내가 힘을 쓰는 게 느껴진다는 거죠.
네, 네.
예, 오케이. 마찬가지예요. Max 한번 해볼게요. Max 한 20초만 가보자고. 지금 원래 기존에 알고 있는 거는 150 정도?
네.
140, 150?
145 정도. 네.
145에서 잠깐 max 한번 찍을게요. 20초만 해볼게요. 자, 스탠바이. 5초 전. 셋, 둘, 하나, 스타트! 쭉 밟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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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냥 확 밟아. 자, 느낌 말고 그냥 확, 확, 확 때려 밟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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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저 5초만 갑시다. 5초. 셋, 둘, 하나, 스톱. 이게 지금 cadence가 왜 안 나오냐면 그냥 무조건 때려 밟는 거야.
네.
내가 돌리고 싶어도 한 개 걸려버리는 거야.
네.
그거를 이제 좀 원활하게 해줄 수 있는 페달링을 제가 이제 upstroke 페달링 좀 시켜드릴 거거든요.
네.
근데 그거에 대해서 뭐 크게 뭐 변화가 크다 안 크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좀 편하게 돌릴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거를 좀 한번 보는 거니까. 한번 다시 올라갈까요? 지금 명캥님 같은 경우는 그 부분보다는 조금 upstroke에서 조금 부족한 부분이 보여요. 고cadence로 갈 때. 그래서 그걸 갖다 이제 연습을 시킬 건데 downstroke는 힘을 빼는 거야. 그냥 오로지 6시 지나가서 12시까지 올릴 때 그때 들어 올리는 것만 쓰는 거예요.
네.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지금 올리세요 하면 어떻게 올리냐? 또 발을 써서 올린단 말이에요. 발에 힘이 들어가서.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제부터는 발의 힘은 절대 쓰면 안 돼. 그러면 자, 어떻게 포인트를 가냐? 무릎을 포인트로 가는 거야. 무릎으로만 upstroke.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아니라 올리고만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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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가는 거야. 그렇죠? 발목이 힘이 빠지니까 낭창거릴 수 있다는 거지. 자, 페달링 스톱 멈춰보시고, 자, 여기서도 지금 발목이 안 낭창거리는 건 발목에 힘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자, 힘 빼보세요. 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됐고, 내릴 때는 자연스럽게 꺾였지. 그리고 들어 올릴 때는 힘 빼보세요. 자, 돌려서 그러면 들어 올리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발목의 움직임을 신경 쓰지 말라는 거지. 그 대신에 너무 이렇게 되지는 않아. 왜냐면 내가 아무리 발목에 힘을 뺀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사람의 뭐 신체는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되지는 않아요.
오케이, 스톱. 천천히 리커버리 하세요. 네.
근데 계속 타니까 앞코가 살짝 높은 것 같긴 한데요.
높은 것 같아요. 네, 그건 조금 더 한번 조절할게요.
네.
그러니까 힘을 써봤을 때 또 느낌이 틀리다는 거지. 오케이, 기어비를 조금 더 가볍게 할까요? 두 칸만 더 in으로 올릴까요? 네, 됐어요. 한번 더 갈게요. 한 10초만 그냥 때려박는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시작부터 딱 때려박지 않고 쫙 감아서 끌어올리, 무릎 스트로크 올리면서 만약 힘 털리면 그때 그냥 확 밟아버리는 거야. 네. 가요. 자, 스탠바이 5초 전, 셋, 둘, 하나, 스타트! 쫙 올리고, 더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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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쭉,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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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스톱. 자, 지금은 느낌 어때요?
아까보다 확실히 아까는 약간 통통 이런 느낌.
튕기는 느낌이 지금은 좀 약간 막 감아돌린다는 표정이 좀 하여튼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들죠.
네, 네, 네,
지금 fast 할 때도 안장코에 좀 올라간 게 좀 부담스러웠어요?
네. 네, 네.
그거 좀 조절할까요?
네.
오케이. 자, 내려오시고.
178.
그죠? 아주 살짝 변화가 있는데, 이 안장에 대해서는 최대한 라이더의 느낌으로 맞춰줘야 돼. 안장통이 한번 오기 시작하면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지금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살짝 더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살짝 더?
네.
오케이. 잠깐 내려오시고. 괜찮아요? 자, 요 세팅 값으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촬영하고 끝낼게요. 자, 좋습니다. 시선 고정시켜 주시고 갈게요. 오케이, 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이 토크의 차이가 크게 나진 않는 거야. 도부님만큼 토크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아니야. 하여튼 타보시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근육통은 좀 참고, 근데 뭐 신경통 같이 뭐 찌릿찌릿하거나 뭐 그런 통증이 오면 바로 저한테 전화 주시고 해보시고 좀 뭐 올 수 있으면 빨리 오셔갖고 한 번 더 보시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시간은 많이 더 있으니까 또. 네, 감사합니다. 네.